Say hi!
Kids.
빨간 마스크.
지금으로부터 삼십
예, 꼬마야. 넌 내가 예쁘다고 생각하니?
뭐라고? 내가 예쁘지 않다고? 한 번 더 자세히 봐봐. 정말 예쁘지 않니? 고 말 거야. 됐다. 여기 이 층으로 가는 계단이 있어. 정말 큰일 날 뻔했다. 빨간 마스크가 정말 있다니. 어, 너무 무서워.
가니?
내가 그래도 예뻐 보이니? 너의 입도 이렇게 찢어버리고 말 거야. 이 층으로 가는 계단이 있어. 정말 큰일 날 뻔했다. 빨간 마스크가 정말 있다니. 어, 너무 무서워. 됐다. 여기 이 층으로 가는 계단이 있어. 정말 큰일 날 뻔했다. 빨간 마스크가 정말 있다니. 어, 너무 무서워.